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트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의 가시와 너희의 육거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야니 너희의 남쪽 경계는 동쪽으로 염해 끝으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랍빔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시나, 신을 지나 가데스바에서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아달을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 시내를 지나 바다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러하니 대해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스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브론을 지나 하살에난에 이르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에난에서 그어 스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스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렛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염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르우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므낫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 두 지파와 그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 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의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나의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는 암미훗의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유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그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엘이라 하셨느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아멘. 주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모두 광야를 살아가는 나그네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나그네와 외국인처럼 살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더 나은 본향을, 즉 천국을 소망하였기 때문입니다. 더 나은 본향을 향하여 가는 나그네임을 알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찌르는 가시와 항상 고난이라는 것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가야 할 방향을 바라보게 하시기 위함이십니다. 본문 오십 절부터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헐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원주민을 다 몰아내는 이유는 바로 우상 숭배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을 다 몰아내고 우상도 다 깨뜨리고 그들의 산당도 다 헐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은 세상이 이해하는 정복의 전쟁과는 다른 것입니다. 바로 여호와의 거룩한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오십삼 절부터 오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을 점령한 후에 거기 거주하라고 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소유로 주셨습니다.
만물이 여호와의 것이기에 여호와께서 주시면 얻는 것입니다. 그 정복한 땅은 여호와 언약을 따라 여호와께서 싸워 주신 땅이기에 사람이 자기 공로를 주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종족을 따라 제비 뽑아 나누라고 하십니다. 각 종족의 숫자를 따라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적으면 적을 기업을 주는데 제비를 뽑아서 차지하게 하십니다. 제비를 뽑아 땅을 받는 이유는 개인의 능력을 따른 성과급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과급이 있다면 능력별로 좋은 땅을 더 넓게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탐심이라는 우상숭배의 정신이며 자본주의의 정신이기에 성경에서는 제비 뽑기는 이런 세상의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공평하게 주어지는 은혜로운 나라를 보여주시는 제도라는 것입니다. 본문 오십오 절부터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고 우상을 다 부수고 산당도 다 헐어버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들을 남겨두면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또한 그들을 남겨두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일을 너희에게 행하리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가나안 원주민들이 우상 숭배라는 탐심의 죄를 심판하시는 그 심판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하신다는 말씀이십니다. 사사시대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지 못한 것입니다. 그들을 다 몰아내지 못한 이유는 그들의 제도와 물질, 우상 숭배가 좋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과 안식년과 희년의 제도와 가족과 친족을 보호하는 제도, 고엘 제도까지 다 주셨지만 하나님의 법보다는 가나안 원주민들의 우상 숭배가 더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법이 아니라 탐심이라는 우상 숭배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나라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본문 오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가나안 원주민들이 우상 숭배를 하며 살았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통하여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자가 되니 하나님께서 가나안 원주민을 심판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망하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 삼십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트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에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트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버림을 받을까 하는 염려는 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삶에 어려움이 오면 어떻습니까? 나는 버림받은 자인가 하는 의구심이 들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살아가면 눈의 가시와 같고 옆구리의 바늘과 같고 같이 찌르는 사람과 사건들이 연속하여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가까운 관계 속에서 일어날 때 우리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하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런 가시를 언약의 신실함이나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징계하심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원하시며 반드시 평안과 주님의 길을 열어주시는 사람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민수기 삼십사 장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거주하게 될 사방의 경계를 기록한 말씀을 보여주십니다. 이러한 경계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대로 정하지 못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알려주신 대로 경계가 정하여집니다. 우리는 좋은 땅을 많이 차지하면 복으로 여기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계선을 분명하게 그어주십니다. 이러한 기업을 주신다는 약속은 이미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죠. 그 땅의 경계와 그 땅을 차지할 시에 관한 말씀도 이미 창세기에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모세를 통하여 다시 말씀하시고 거의 다 차지했을 때는 다윗 때입니다. 아브라함의 약속이 오늘 본문을 기준으로 보면 약 오백 년이 지난 때입니다. 모세 때를 기준으로 보면 다윗까지 약 오백 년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는 약 천 년입니다. 다윗부터 예수님까지도 약 천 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경계를 정하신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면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만을 위한 제사장이 아니라 온 세상을 위한 제사장 나라여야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복이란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는 성령의 약속을 받는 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력으로 다른 나라의 땅을 약탈하여 지배하는 제국주의가 허용되지 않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고 지파별 경계도 정하십니다. 그러므로 자기 땅을 넓히려고 경계표를 옮기면 저주를 받는다고 율법의 못을 분명히 박아두십니다. 민수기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속의 땅의 경계를 정하여 차지하라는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자기의 경계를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망하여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하나님은 다시 돌아오게 하셔서 성전을 재건하게 하여 주시고 열두 지파가 다시 경계선을 그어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신다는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 들어왔지만 완전한 땅을 차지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의 완전한 구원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열두 지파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만이 선민이라고 생각하는데 바울에게서 그런 혈통적 선민의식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족속의 연대와 거주의 경계를 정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말씀하시는 것도 되지만 오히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포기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회개란 무엇입니까? 회개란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일입니다. 이렇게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경계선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이 경계는 오직 예수님의 피입니다. 다른 경계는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오직 예수님의 피로서만 의롭다 칭함을 받습니다. 다른 경계는 없습니다. 다른 모든 경계나 차별은 십자가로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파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이나 스구디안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혈의 경계선 안에는 누구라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누구든지라는 말은 세상에서 통하는 어떠한 차별이나 조건이 없다는 말에서 바로 누구나입니다. 오직 택하심을 입어 주의 보혈 안에 들어온 자들은 어떤 차별이라는 경계라는 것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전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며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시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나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나 이끄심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나 이끄심 믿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